인이어로 여러분들 하는 소리가 다 좋아요.
와 지금 다 들려요. 다 들려요 이게 지금.
역시 오늘 놀 줄 아시는 분들과 함께 이렇게 무대 하고 있는데 저희들도 진짜 에너지 진짜 많이 받는 것 같거든요, 여러분. 사실 퍼지데이 시작할 때 아 <laughs> 어떡하지?
아 여기까지인가?
약간 조금 힘들었는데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이 환호 소리가 막 들리니까 그냥 눈 깜짝할 새 끝나는 것 같아요.
진짜로.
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도 텐션 끝까지 써주실 수 있죠?
아.
오케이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 이제 다음이 마지막 곡인데요.
네. 아.
혹시 어 저희들 여러분들 보고 싶었던 듣고 싶은 곡 혹시 있으신가요, 여러분?
깜빡입니다.
미쳐버려?
그런 I like it.
배드베러 라이코스타 토요일 밤에
불어 이런 거?
아유.
미쳐버려? 태환이 혹시 한 소절 가능합니까? 미쳐버려?
어. <clears throat> 네, 해보겠습니다. Seven. Baby, you know do it dreamer.
Hey!
Love 이 순간에 Rise up.
Rise up! You got them 너야 놀라움에 불러 어.
나야. 설마.
자 멤버들 혹시 아직 지금 저희가 못 해온 곡 중에 따로 혹시 하고 싶은 곡 있어요?
사고 싶은 곡이요?
하고 싶은 곡 저는 트램폴린을 너무 하고 싶은데
아 하고 싶은 곡이요?
와, 트램펄린.
여러분들이 저희 곡 중에 1집 앨범에 트램폴린이란 곡이 있는데 지금 분위기에 완전 딱 어울리는 곡이기는 해요.
네. 와, 진짜로.
집에 가셔서 꼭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아시겠죠?
아니, 뭐 하는 거야?
뻥 지기지기 뻥 지기지기 뻥뻥.
혹시 트램폴린 한 소절 가능할까요?
트램펄린이요?
네.
네, 그러면 어디 한번 놀아볼까? 이거 분위기 싹 다 turn up 주는 만큼
네! Turn up
뭐야?
주는 만큼 맛있게.
주는 만큼 빨리 모여 아, I don't care 우린 필요 없을 거야 barricade
아, 이렇게.
오.
네.
성국이 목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, 여러분? 클로즈업. 클로즈업 하고 있어요.
뭐야?
네?
클로즈업 하고 있어요.
아, 저 틀어주고 있었어요?
네.
아, 진짜요?
하트 한 번, 하트 한 번 주세요.
잘생겼다.
하나, 둘, 셋.
잠깐만. 저도 하고 싶은데.
어떤 거?
자, 네, 아니, 근데 저는 멤버들 다 같이 이 화면 한번 나오는 걸 보고 싶긴 하거든요.
네.
아, 이렇게 다 같이.
아.
다 같이 한번 저희 다 혹시 나올 수 있을까요? 화면에?
가능한가?
다닥다닥 붙여보세요.
따닥따닥 붙어서.
얼굴을 이렇게.
저희 그 이거
그러면 다음
다섯 명이 한, 한 화면에 다 나오게.
엉망인데?
아 얼굴 비춰 얼굴 보여.
아, 이게 힘든
아, 됐다.
자, 하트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뭐지? 무슨 시간이지?
아, 여러분들
무슨 시간인지 모르겠어. 포토타임인가 봐요.
하고 싶어가지고. 자, 그러면은 슬슬 다음 곡 한번 가볼까요?
아유. 네. 다음 곡 소개해드리자면 저희 데뷔곡이죠.
네.
네. 대로 두 배로라는 곡인데 여러분 아시나요? 어, 불러주세요.
좋아요.
<laughs> Seven eight 아 다 다른 파트 부르고
부끄러워하지 말라고! 부끄러워하지 말라고.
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
당당하게.
어떤 분은
어, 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지.
당당하게. 어떤 분은 레이레 불러줘요 데일레 부르시고 계시고 어떤 분은
음.
어떤 분은
빼빼레 빼빼레
그래요, 그래요.
여러분 한번 연습해 볼까요? 네. 빼빼레드 빼빼빼레 빼빼레드 빼빼빼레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빼빼레드 빼빼빼레
한 번 더, 마지막!
빼빼레드 빼빼빼레
오!
와!
오!
형 졌는데요?
와, good job.
멋있네요.
어, 노래
엄청난 상대들을 만났어요.
와.
엄청난 선배들이 갖고 있어요.
어, 오늘 근데 진짜로 어, 아니요 <laughs> 나오진 않아요.
근데 다음 노래가 그 음이 나와요?
아 마지막에 한 번 있긴 한데 애드립 때 있긴 한데 어 여러분들 어 애드립 같이 하실래요?
이게 느낌이에요? 아, 애드립 때. 아, 그 팬분들 애드립 따라 불러주셔야 되는데. 어, 같이 하실래요?
네, 같이 한번 불러주세요, 여러분. 네.
가능한, 가능한.
자 그러면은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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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떠세요?
저 너무 좋죠.
기, 기세에 몰아서 한번 가보시죠.
괜찮나요? 한번 가볼까요?
여러분들, 다음 곡 한번 가볼까요? 저희 진짜 마지막이거든요. 마지막 뛰어 놀아, 놀아주셔야 돼요.
여러분의 지금 감정을 다 포, 표출하세요.
오케이.
예?
일어나셔서
여러분, 감정을 표출하세요.
다 표출하세요.
여기서만큼은 감정 표현 막 하세요.
상상.
괜찮아요.
상사!
아니, 막 너무 잘생겨서 막 화가 나고 그래도 괜찮아요.
네. 상, 여러분 상사한테 하고 싶으셨던 말 다 하세요.
그쵸? 하고 싶었던 말 그냥 다 하세요.
아, 화만 내지 마요. 화는 내지 말고.
그러면은, 바로 다음 곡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네, 가봅시다.
가자, 가자, 가자.